패혈증은 면역체계가 과도하게 반응하여 심각한 염증을 일으키고 장기 부전까지 이어질 수 있는 위험한 질환입니다. 현재까지 효과적인 치료법이 부족한 상황에서 새로운 접근이 필요합니다. 이번 연구에서는 결핵균인 Mycobacterium tuberculosis에서 유래한 알브이 삼삼육사 씨라는 분자가 이러한 염증 반응을 조절할 수 있는지, 그리고 이를 통해 패혈증 치료의 가능성을 찾고자 했습니다. 우리가 주목한 것은 알브이 삼삼육사 씨 유래 작은 분자들이 우리 몸속 면역 반응을 어떻게 억제하는지, 그리고 염증 반응의 중심에 있는 단백질인 에스엔엑스 나인을 어떻게 조절할 수 있는지였습니다. 이를 통해 패혈증 치료제로 활용될 가능성을 탐색하고자 했습니다. 먼저 Human Proteome Microarray라는 기술을 통해 해당 단백질과 상호작용하는 다양한 단백질을 찾았습니다. 그 결과 해당 단백질이 예츠포라는 단백질과 상호작용한다는 것을 발견했는데, 특히 N-terminal에서 C-펩타이드 부분과 강하게 결합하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또한 염증 반응을 촉진하는 것으로 알려진 에스엔엑스 나인과 피사십칠 폭스 간의 상호작용을 억제하는 효과를 확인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디에이티피티와 에프엘디에이티피티라는 두 가지 물질을 비교하여 대식세포에서 염증을 얼마나 효과적으로 억제하는지 연구했습니다. 연구 결과 해당 단백질은 다양한 단백질과 상호작용하는 것으로 나타났고, 그 중에서도 예츠포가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또한 알브이 삼삼육사 씨 유래 펩타이드는 에스엔엑스 나인과 피사십칠 폭스 간의 상호작용을 효과적으로 억제함으로써 염증 반응을 완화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디에이티피티는 특히 대식세포에서 티엔에프 알파와 인터루킨 식스 같은 염증성 사이토카인의 수준을 현저하게 낮추며 염증을 억제하는 데 더욱 효과적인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번 연구는 디에이티피티가 패혈증 치료제로 활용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특히 디에이티피티는 대식세포에 선택적으로 전달되어 염증을 효과적으로 억제하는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패혈증과 같은 심각한 염증성 질환에 대한 새로운 치료법 개발의 가능성을 제시하는 중요한 발견입니다. 이번 연구와 같이 microarray를 활용한 연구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면 안내해드리겠습니다.